이렇게 저장을 마쳤고요. 파라다이스로 다시 돌아가겠죠? 아이, 경고는 무시하고 매, 뭐 매번 나오는 거니까 물음표 물음표 물음, 물음표가 말한대요. 어? 그, 아, 너 그, 저걸 보았니? 스피릿이 드디어 깨어나는 것 같아. 모두들 스피릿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일어나는 것처럼 보여요. 어? 어, 파라다이스인가 여기가? 어떤 숲으로 오게 되었네요. 스피릿 괜찮아? 아, 다행이다. 너희, 네가 어, 분명히 잘 회복한 것 같구나. 정말 다행이야. 어, 스피릿이 다 보네요. 모, 모두들은 하지만 우리들은 어디 있는 거지? 우리들은 너희들을 나 너에게 그 깨끗한 물을 줄 수 있는 곳으로 너를 데려왔어. 모두들 모두들은 너의 어, 상처를 돌보고 있었거든. 너는 정말로 많은 아픔에 시달리고 있었던 것 같아 보였어. 그리고 너는 오랫동안 잠들었지. 우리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들은 걱정이 됐었고, 하지만 다행이야. 너가 드디어 의식을 차렸, 차렸, 차렸던 게. 나는 정말로 걱정, 엄청 많이 걱정했었어. 만약에 네가 절대로 일어나지 않았으면, 일어나지 않았으면, 만약에 네가 다른 사람, 인간들과 같이 하늘로 그, 저렇게 두둥실 떠나 날라, 날아가, 날아가 버렸으면 어떠, 어떻게 할까 하고 말이야. 어, 그냥 그 동그란 빛으로 없어지는 거 말이야. 그래, 맞아. 큐레무가 나를 공격했었지. 그리고 나, 나는 내가 구출된 것 같구나. 바로 모두들 여기 있었기 때문에 모두들 나를 생각해 주었어. 고, 고마워요, 모두들. 어, 이, 아, 제 기억은 지금 대부분 모두 흐릿흐릿하지만 저는 큐레무가 저에게 말한 게 생각이 나요. 만약에 모두들, 모두들 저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저는 정말로 그랬을 거예요. 어, 그, 빛으로 변해버려가지고 사라졌, 사라진 거 말이에요. 나는 정말로 놀랐었어. 나는 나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지. 만약에 우리, 만약에, 어, 마- 모두들 그렇게 등장하지 않았, 않았었다면 말이야. 보- 그렇게 나타나지 않았었다면 말이야. 어, 그거 날 생각하게 만드네. 어떻게 너희들이 그 시간에 잘 맞춰서 오게, 우리들을 발견한 거지? 정말, 어, 지금, 지금 생각해보니까 정말로 대단한 것 같은데? 어, 그, 아마도 그럴 거야. 바로, 어, 바로 그 판타지. 그러니까 소설에서만 존재하는 그런 것처럼 보였을 거야. 너희 두 명은 정말로 늦었어. 그 마을로 돌아오는 거. 우리는 정말로 걱정이 되었지. 그래서 우리들은 너희들 찾아보려고 나섰단다. 우리들은 어, 킬로니아 산으로 출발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우리들이 목소리를 들었어. 목소리라고요? 그래.
어, 목, 어, 그 사막으로 가려, 가보라는 그런 목소리 말이야. 아무래도 예전, 어, 냉동빔을 맞고 사라진 삼삼들의, 즉 자연의 목소리가 그 여기 에브이, 블래키, 에몬가드 워치 그리고 비리디온에게 속삭여준 것 같네요. 쥬리비안하고 피카츄의 위치를. 정말로 이상하게 들리지만 우리들은 그 아무도 없는 데에서 아무도 없는데 그 목소리 들었어. 어, 그것뿐만이 아니야. 아, 그들뿐만이 아니야. 우리 여기 있는 우리 모두 다 들었다고. 그래서 우리들은 서로 대화를 했지. 그리고 우리들은 그 목소리를 믿, 믿도록 결정했고, 어, 사막으로 가보자고 했어. 우리들이 사막으로 도착했을 때 우리들은 그룹으로 나뉘어졌었지. 노구치와 나는 함께 가도록 되어 있었고, 당연히. 그리고 우리들이 차, 수색한 동안 그 빛나는 빛이 우리 길에 두둥실 떠, 떠 있었어. 우리, 마치 우리들이 그것을 따라가라고 하는 것, 지시하는 것처럼 말이야. 그리고 우리들이 그랬을 때 우리는 피카츄를 발견했었, 너를 발견했었지. 너는 우리들이 얼마나 놀란지 상상하지도 못할 거야. 어, 정말로 조그만 물체들이, 빛나는 물체들이, 그 무지개 빛들이, 처럼, 아, 무지개, 빛나는 무지개 빛처럼 보였, 보였어요. 그 조그만 것들이. 정말로 아름다웠, 아름다웠어요. 그 희망의 무지개 아닐까요, 혹시? 빛난, 빛나는 무지갯빛? 스피릿! 그, 그거는 마치 그것처럼 들리지 않니? 마, 마치, 큐렘이 삼삼들에 얼려진 그 얼음을 파괴했을 때, 아, 그, 그, 그 얼음이, 어, 무지개, 빛나는 무지개빛으로 폭파가 되었었고, 사라졌었어. 만, 정, 만약에 삼삼드래가 모두들 우리에게, 삼삼드래가 정말로 우리, 그, 모두들 우리에게 인도해줬다면, 어, 정말로 그 생명의 목소리였을 거야, 아마도. 당신은 생명의 목소리가 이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목소리라고 했었, 말씀드렸, 말, 말했었죠? 그렇죠? 만약에 정말로 그게 저희들을 인도해준 그 힘이라면, 그것은 저희들에게 말해줄 거예요. 그, 그, 자, 물, 물, 물리적인 그 폼이 파괴된 후에도 생명의 목소리는 아직도 저희들이 이 세계를 구하는 것을 바라고 있을 거예요. 그, 그건 옳다면, 그건 맞지만, 어, 피카츄가, 피카츄가 큐레무에게서 들은 거를 생각해 본다면, 정말로 모든 포켓몬의 이기적, 이기심 때문에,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이 세계가 추워지는 것 같아. 그렇지? 삼삼들에도 말했었어. 포켓몬의 악한 감정은 비터콜드 수정을 마- 생성해냈다고. 그래서 정말로 그게 맞을 거야. 그리고 그게 맞다면, 그렇다면 우리들이 비터콜드 수정을 파괴한 뒤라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을 것 같아. 그렇지? 어, 이, 이, 지금 이 상태의 세계는 어, 포켓몬의 고통은 멈추지 않을 거야. 이 세계는 정말로 어두워 보여. 아무것도 없어 보여. 그리고 모두들 어, 어, 그것에 대해서 마음이 불길하지. 그러니까 마음이 안정되지 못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우리들이 어, 계속해서 이 세계, 이 세계의 그 악한 감정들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다면, 유지하게 된다면, 비터콜드가 수정이 부서진, 부서진다 해도, 부서진다 해도, 다시 한, 그 비터콜드 수정이 다시 한 번 더 만들어질 거야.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 나는 큐레무가 그 뜻이 무슨 뜻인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그가 미래가 바뀔 수 없다고 말했을, 말했을 때 말이야. 뭐라고 말한 거지, 블래키? 우리 세계는 어, 파괴될 거라고? 그리고 너는 그거에 괜찮겠다고? 당연히 괜찮지 않지. 나는 지금 큐레무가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한 것뿐이야. 왜냐면 우리들이 무엇, 아, 무엇을 해도 바꿀 수는 없으니까. 그런 행동은 무슨, 뭐지? 너는 그게 너의, 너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있어. 그렇다면 에몬가 너에게 물어보, 물어보겠어. 블래키도 화내네요. 너는 너 혼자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있니? 한 번, 한 번이라도 말이야. 너는 어, 그 희망, 희망 너머로 이 세계가 망쳐졌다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니? 너는, 어, 너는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정말로 좋다고 생각해, 생각하고 있었니? 만약에 그렇게 느꼈다고, 때때로 그렇게 느껴, 느꼈다, 너도 때때로 그렇게 느꼈겠지? 그렇지? 뭐라고? 그래, 맞아. 만약에 정말로, 어, 모든 포켓몬들의 그, 그, 악한, 그러니까 안 좋은 마음씨가 이 세계를 차갑게 만, 만드는 이유라면, 그렇다면 우리들은 이 세계의 운명을 바꾸, 못 바꿀 수도 있는 걸 수도 있어. 우리들은, 어, 파괴를 막을 수 없을 거라고. 에브이, 나도 포기하고 싶진 않아. 나도 포, 그렇지 않고 싶다고. 하지만, 나도 이 세계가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어, 거, 거부할 순 없어. 만약에 내가 어, 우리 그 여러 것들을 바꿀 수 있을지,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생각을 한다고 시도하면, 혹은 내가 뭘 해야 될지 생각하면 나는 어, 해답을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잘 아무 생각이 없어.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 아무래도 지금 이 세계 어, 아, 우리 이 세계를 바꿀 수 이, 어, 우- 이 세계를 바꾸려고 할 수 있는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마도 하나도 없을 거 없- 없을 수도 있어. 만약 그게 맞다면 나도 생각하고 생각하고 싶진 않지만 하지만 아마도 정말로 어, 어, 모든 게 파괴될 거 말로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 같아. 새로 시작해야 새로 시작해야만 된다고. 비리디온 너도 똑같이. 나, 나는 너희들을 하나도 이해 못하겠어. 나는 하나도 이해 못하겠다고. 피카츄, 너는 어떻게 생각해? 정말로 이 모든 것과 동의하니? 난 큐레, 내가 큐레무 스피릿을 다, 그, 다치, 그러니까 스피릿을 때리고 있는 큐레무를 보았을 때, 난 정말로 무서웠어. 무, 무서웠다고? 두려웠다고? 큐레무는 우리에게 경고했어. 그가 말했는데, 스피릿이 계속해서, 어, 이 세계를 구한다고 한다면, 그는 스피, 그가 스피릿을 파괴시켜버린다고. 나는 스피릿이 다시 다치는 걸 다시 보고 싶지 않아. 나도 무서웠었거든. 나는 나 제정신이 아니었어. 나도 피카츄, 피카츄. 하지만 스피릿 미안해. 나는 너 다시 한 번 더 너 네가 다치는 모습을 보고 싶 보고 싶진 않아. 하지만 만약에 아, 그- 아, 아, 하지만 또한 그것뿐만이 아니야. 나는 이거를 받아들일 수 없어. 나는 어, 이 세계가 얼마나 어두웠는지 상관은 없어. 내가 파라다이스를 만들었다고. 왜냐면 나는 내가 믿을 수 있는 친구들을 원했기 때문이야. 어, 내, 나를 믿을 수 있는 친구들 말이야. 그리고 너희들 모두, 너희들 모두 나를 함께 따라왔었지. 만약에 이 세계가, 어, 다 서로를, 그러니까 서로를, 어, 서로에게 거짓말 치고 서로를, 그러니까 속이는 포켓몬으로 가득, 이 세상이 그런 포켓몬으로 가득 찼다 하, 하더라도 나는 너희, 어, 나를, 너희들이 나를 이해할 수 있도록 믿어. 이해할 수, 하지만, 잠시만요. 하지만, 그리, 그래도 지금 우리들이, 어, 미래, 미래의 앞을 봐야 할 때, 어, 너희들이 그런 바보 같은 나쁜 감정 때문에 너희들 모두 다 인, 일, 잃은, 인, <laughs> 너희들을 모두 다, 어, 잃어버린다고 그런 말을 들으면 나는 그걸 허가할 수 없어. 받아들일 수 없어. 피카츄, 너는 어떻게 생각해, 비리디온? 나도 네가 그 케르디오에서 케르디오에게서 받은 편지를 보고 이 세계의 모든 믿음을 다 잃은 걸 잃어 잃어버렸던 걸 알아. 그런 그런 감 그러 그러 그, 그가 너가 <laughs> 아직도 그렇게 느끼니? 어, 너는 포켓몬을 믿는 게 어떤 감정인지 기억하고 있니? 그리고 너 그리고 너희들만 너희들 그 에브이와 블래키, 어, 너희들은 우리들의 팀의 일부분인 걸 어떻게 생각하니? 노거치? 에몬가 너희들도 말이야. 나는 너희들이 나에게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해. 너희들은 내가 이 세계에서 가장 가장 생각하는 어 생각하는 <laughs> 포켓몬들이라고. 사람이라 하면 안 되니까. 어, 서로를 믿는 것, 모두들 어, 믿고 서로를 도와주는 그런 행동, 그 힘이 어, 가장 굳게 가장 굳어버린 그 마음들도 움직일 수 있어. 정직한 마, 그 힘이. 그것 때문에 나는 배웠어. 그게 내가 배운 거야. 스피릿에게서 말이야. 그리고 너희들 모두에게서도 말이야. 거, 어, 이제 잠시만요. 너희들에게 그 지는 모습을 지금 나는 볼 수가 없어. 훌쩍훌쩍 우네요, 피카츄가. 피카츄가 <laughs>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는데, 피카츄. 피카츄, 그리고 에몬가, 너 미안해. 어, 나, 나, 나는 네가 말하는 게 정말 말, 오늘 옳은 것 같아. 블래키, 어, 이 세계가, 이 전 세계가, 어, 뭐라, 해- 뭐렇게 되든 상관이 없어. 우리들은 서로 아직도 믿고 있으니까. 나는 그, 그거, 그 미래를, 그러니까 그 비전을 거의 잃어버릴 뻔했어. 그리고 우리들이 그렇게 독특한 것, 스페셜한 것도 아니야. 다른 포켓, 어, 아직도 다른 어느, 그, 어느 곳에 서로를 믿는 포켓몬들도 존재할 거야. 모든 포켓몬, 이 세계에 있는 모든 포켓몬들이, 어, 싸우고 싶어 하진 않을 거라고. 블래키, 에브이가 말하네요. 다음으로. 우리들이 한 것은 그냥 다른, 우리들이 한 행동은 그냥 다른 포켓몬에게 이 감정을 그냥 널리 퍼뜨렸던 그런 행동뿐이야. 만약에, 어, 각각의 포켓몬들의 나쁜 감정 때문에 그 파괴의 길이 만들어진다면, 그렇다면, 어, 그 포켓몬들의 마음을, 마음가짐을 바꾼다면, 그리고 어, 서로를 믿는 그런 감정이 점점 더 널리 퍼지면, 그렇다면 우리들은 아마도 이 세계를 더욱더 좋은 세계로 만들 수도 있을 거야. 에브이, 그래 맞아. 어, 최근, 최근까지도 나는 이 세계의 모든, 어, 믿음을 잃었었어. 하지만 나도 바꿀, 바뀔 수 있었지. 거기에는 다른 포켓몬들도 나랑 똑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다른 이유가 없, 어, 있을, 그러니까 다른 포켓몬들도 마음이 바뀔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을 거야 라고 비리디온이 말합니다. 만약에 모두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어, 희망을, 희망에 매달리고 있으면 말이야, 비리디온, 나도 나의 마음을 잃도록, 잃도록 하지 않을 거야. 그래 맞아. 정말로 나는 이제 포기할 순 없어. 노고치, 에몬가, 고마워요 모두들. 나는 당신들이, 어, 이해할 수 있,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그 때문에 저희들이 엘리트 팀이니까요. 모두 다 제정신을 차렸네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피카츄, 어서 빨리 포스타운으로 돌아가도록 하자. 우리들은 타, 그 포스타운, 그 타운 광장에서, 마을 광장에서 모두들 모으고, 모두들 모집하고, 모, 그, 이 모든 것을 그들에게 말해줄 거야. 저도 그들에게 진실을 말해준다면 그들이 저희들을 이해하고 저희들과 함께 일할 거라 믿어요. 그래 맞아. 어서 그러도록 하자. 정말로, 어, 모두들 우리들이 느끼는 것처럼, 어, 만들 순 없겠지만, 그 만드는 게 불가능하지만, 어, 이 진실을 듣고 몇몇의 포켓, 포켓몬들의 마음을 바꾸어 보도록 희망하도록 하자. 스피릿, 나는 네가 이 세계를 구하길 원해, 구하는 걸 원해. 하지만, 어, 우리들 중 아무도 비터콜드 수정에 가까이 갈 순 없어. 만약에 우리들이 비터콜드를 파괴하고 싶다면 스피릿, 우리들은 너의 힘이 필요해. 인간의 힘이 말이야. 하지만 너는 큐레무를 다시 한번 더 맞서야 될 거야. 그것을, 아, 그것을 암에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우리들과 함께 싸워주겠니? 당연하지. 삼삼드래는 나를 이 세계를 구하, 구하도록 위해 나를 불러냈어. 소환했어. 그리고 내가 그러지 않는다면 이 세계는 없어질 거겠지. 너희들 모두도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해내야만 해. 고마워, 스피릿. 나는 너에게 물어보는 게 기분 나쁘지만, 어, 하지, 어, 결국에는, 어, 모든, 이렇게 모든 일이, 어, 발생한 뒤 말이야. 하지만 너는 우리, 네가 우리들이 믿을 수 있는 포켓몬은 너뿐이야, 스피릿. 스피릿 감사해요. 고마워요. 정, 당, 너는 정말로 대단해, 스피릿. 어, 큐레, 큐레무 때문에 그렇게 이리저리, 어, 밟히, 짓밟힌 후에도 너는 우리들과 함께 싸울 준비가 되었구나. 우리들은, 어, 너, 너 같은 마음에 질 수가 없어.
제, 저도, 어, 큐레무에게 다시 한 번 더 맞서는 거는 정말로 많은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츠-, 스피릿군, 어, 이 기회를 받아들, 받아주셔서 정말로 감사해요. 블래키와 저도 당신을, 어, 가, 가능한, 가능한 모든 방식을 동, 동원해서 당신을 응원하도록 할게요. 서포트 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당신의 등을 지키고 있을게요, 스피릿군. 어, 어떤 일이 닥친다고 말이에요. 어떤 위험이 닥친다고 말이, 하더라도요. 그래서 당신은 어, 걱정 마시고 당신의 전투에 집중하도록 해요. 아시겠죠? 너희들. 그래, 좋아. 그렇다면 어서 파라다이스로 돌아가도록 하자. 큐레무가, 어, 파괴, 파괴 나날은 가까이 온다 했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어서 빨리 포스트타운으로 가서 모두들 진실을 말해줘야 돼. 만약에 모두들 이거에 힘을 합친다면 우리들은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싸울 수 있어. 아직 늦지 않았어. 우리들은 처음부터 시작, 처, 우리들은 계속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최선을 다하고 포기하지 않아야만 해. 그래, 맞아. 라고 하네요, 쥬리비안이. 우리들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포켓몬들은 아직 계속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그게 내가 믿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큐레무랑 다시 한 번 더 저항하네요. <laughs> 아이고, 번역을 너무 오래 해가지고 제 목소리가 쉬는 것 같습니다. 아, 녹화하고, 아, 이것도 계속 스토리를 진행해야 되는데, 녹화하고 저는 그만하도록 할게요. 아, 녹화가 아니라 저장하고 <laughs> 그만하도록 할게요. 너무 말을 많이, 많이 해가지고 제가 말이 헛나왔습니다.